이상입니다. 혹시 여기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앉으셔서 편하게 하시죠. 예.
시장님, 이런 계획은 사실 획기적이고 아주 뭐 대규모적인 큰 사업이어서 사실은 왜 시장님 계실 때 왜 하질 않으셨나는 뭐 후회까지 <laughs> 사실은 좀 드는 건데, 일단 궁금한 건 일단 관련해서 해양 매립법이 없어지고 마리나법이 지금 돼 있어가지고 현재 매립이 6만 평까지만 가능하다는 뭐 지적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게 일반 단순 매립이 아니고 항만 재개발 사업을 해서 요즘 거제 고현도 하고 부산 북항도 지금 완공이 안 됐으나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모든 그 테두리는 법정 내에서 해야지만은 거기에 대해서 예외도 있고 또 거기에서 얼마든지 또 우리 열정에 따라서 바꾸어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지난 우리가 이게 냈을 때 왜 안 했느냐 하지만 제가 2008년부터 이 작업을 하는데 2011년까지 이렇게 스타디가 되고 타당성 조사까지 이렇게 나온 겁니다. 뭐 저 임의로 그래서 나온 것은 아니고 제1 그 엔지니어링 거기에서 지금 스터디를 해서 그림을 그려 나온 겁니다. 네.
예, 예전에 거기 시장님, 예전에 동양종합건설에서 진행하는 해상 신도시가 있었잖아요. 이게 그 일환인 건가요?
네.
아니면 전혀 다른 내용입니까?
아닙니다. 저는 그걸 제가 있을 때도 그렇게 탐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예. 아, 예.
이게 섬이 돼야만이 나름대로의 그 환경이 맞지. 그건 육지를 매립해서 들어오는 6만 평 규모.
예, 맞습니다.
그것은 물론 뭐 사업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있는데 그것은 우리 해변에 땅 하나 더 있다는 area 좀 넓힌다는 그런 의미고 저는 섬을 주장을 했습니다. 전번에 안 그래도 아침 조사회의 때에 우리 시장께서 몇 년 전이죠. 뭐 그 얘기를 한번 하셨다만 저는 제 있을 때 그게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나 저는 그게 성미가 차지 않았습니다. 그건 아주 쉬운 거예요. 그건 뭐 항만하고 공유수면 그 관계 해양부 잘 해변 할 수는 있지만은 저는 솔직히 그건 너무 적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시장님께서는 지난번에 그 시장 하실 때 운하를 만드셨잖아요.
네.
제가 보기에는 운하 그 만드는 그 가장 기초적인 모델은 조금 청계천 개발과 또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이번 같은 경우도 이제 해상 신도시로 이제 대형 토목공사를 <laughs> 위주로 하시는데, 거기 이제 지난번 운하에서도 좀 재미를 보시고 또 이명박 정권의 제 히트작이 뭐 토목이었다. 좀 토목공사 대규모 토목공사를 했다. 그래서 그걸 모델로 삼으시는 건 아닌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포항 아니고는 이렇게 쓸 수 있는 데가 아닙니다. 포항이 그런 환경이 충분히 되고 또 아름다운 바다를 가졌고 또 우리 영일만 항에 있어서 방파제가 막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다른 데보다 용이하게 조성원가도 싸게 쓰고 그러니까 민간 투자도 가능하고 그렇게 보셔야지. 그리고 일반 뭐 <laughs> 청계천하고 저기 이 포항운하고 비교를 하는데 포항운하는 그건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원래 송도가 하나 섬이었잖아요. 그게 포스코가 들어오다 보니까 택지가 없어지고 없어지다 보니까 그때는 뭐 우리 대중교통이 버스도 1시간 만에 한 번씩 지나가고 하니까 자전거 타고 다니고 자전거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얼음을 마시더라도 포스코하고 가까운 데가 명당이에요. 그때는 뭐 교통이 별로 없었어요. 요즘 뭐 오토바이에서 요즘 저 승용차가 됐지만 그러니까 거기를 매립을 했던 거예요. 그게 전체 길이가 한 3.6km쯤 돼요. 이게 그 송도의 이쪽 그 동빈내항 길이가. 그걸 1.3km를 막아 놓으니까 2.6km가 완전히 죽은 바다가 돼 있었잖아요. 여러분 지금 뭐 여러분들 못 느끼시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이런 생선이 죽어가지고 둥둥 떠다니고 그 냄새 때문에 죽도시장에서 뭘 먹고 나면 구토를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엉망인 인프라를 놔두고 어떻게 우리가 관광객을 맞이한다고 하겠습니까? 그거는 그동안 못했을 뿐이지, 안 했을 뿐이지, 그건 반드시 우리 포항을 그 백년대계를 봐서는 해야 되는 문제다. 그거 안 해놓으면 어떻게 우리가 포항이 환경도시라고 그럴 것이며 환경도시가 아닌 그런 도시가 어떻게 21세기의 도시라고 하겠는가. 사실 제가 뭐 이게 다 묻혀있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은 동빈내항이 그렇게 된 것도 제가 2006년도에 취임하니까 오우수가 분리가 안 돼 있었어요. 다른 도시는 거의 끝난 도시도 많은데 오수가 분리가 안 되니까 그 화장실 물 이런 것이 전부 동빈내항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평시에는 막아서 이제 펌핑을 하는데 비 오면 다 열어줘야 돼요. 그럼 온갖 쓰레기가 동빈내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 10년 동안 320억을 들어가지고 준설을 했잖아요. 준설하도 아무 효과 없이 계속 들어오니까. 그래서 제가 취임하자마자 2007년부터 BTL로 해서 4차까지 하고 갔는데 한 4,700억 정도 BTL 공사를 하고 갔습니다만 지금 그래 하지 않고는 그 묻혀버렸으니까 시민들은 잘 모릅니다. 그러나 그거 엄청난 사업이었다. 그때 제가 다니면서 교통이 체증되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는데 그때는 방법 없이 그걸 했어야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그때 당시는 이제 환경 문제가 주였고 이건 관광이나 그런 걸 목적으로.
그렇죠. 이거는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환동해에 하나의 새롭게 우리가 포항이 돋움할 수 있는 것이 뭐냐.
아까 처음에 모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바다로 승부를 봐야 된다. 왜? 다른 도시는 이러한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포항은 이러한 좋은 환경을 놔두고 이제까지 못한 것이죠. 그러나 여기에 우리가 지금 뭐 잘 발달되어 있는 부산의 센텀시티나 이런 데 가보면 그냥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우리가 이렇게 벤치마킹해도 이렇게 훌륭한 또 외지 국내외 사람들을 불러 모을 수가 있다. 그리고 이게 전혀 불가능한 얘기 같으면 아예 시작도 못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걸 가지고 타당성 조사까지 했고, 그 다음 제가 2014년도에 서울 인터컨티넨탈 호텔에 가서 이걸 설명을 해보니까 굉장히 이 반응이 있었어요. 그리고 뭐 제가 나와버리니까 다 묻혀버렸는데, 이건 포항의 100년 대계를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하다. 언제까지 우리가 포항에 이렇게 동쪽의 변방 도시를 가야 되느냐, 그런 얘기죠. 예.
늘 수고 많으십니다. 그 해상 신도시는 예산도 예산이지만 성공 가능성이라든지 뭐 해수부와의 협조, 행정 협조가 필수라고 알고 있는데 실제 그 두바이 외에는 성공 케이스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죠. 예.
과연 성공 가능성이 있는 건지요? 한 말씀.
이건 성공 가능성이라는 것이 뭐냐, 투자대 효과가 있느냐, 그거거든요.
네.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근에 있는 산을 갖다가 바로 그 토치를 해서 이제 매립을 하는 건데, 이건 그러니까 조성가가 2010년도에 그때 평당 그 270만 원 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지금 이제 물가 상승해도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 가늠을 하시겠지만 충분히 투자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 투자자가 투자 효과가 있으면 민간업자가 붙을 것이고, 민간업자가 붙으면 거기 뭐 다 이렇게 건물이 들어설 수밖에 없죠. 요즘 저기 우리 영일대 해수욕장 거기는 뭐 평당 2,500만 원 뭐 그 이상 하잖아요. 그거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시장님, 지금 북방파제 남쪽 바다 쪽 1.2km가 꺾여진 곳에 이미 해상신 도시화를 하기 위한 방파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혹시 그거 아시는지요?
아니, 요 그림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요 지금 그 몇 페이지냐? 여기 저 4페이지에 그 방파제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지금 그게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데.
그건 어차피 영일만 항이 지금 예산 투입이 늦어지고 있는데, 그건 어차피 계획이 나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하는 겁니다. 그것도 영일만 항 적어도 시에서 다부지게 붙어야 이게 예산이 늘어옵니다. 사실 요즘 일반 SOC 예산을 많이 줄이고 복지 예산으로 이제 많이 가고 있는데 다부지게 해야죠. 지금 우리가 영일만 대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포항에 이렇게 그 영일만 대로라고 그러죠. 우회도로. 이것이 아침에 길목은 굉장히 정체가 돼요. 저기 장양동 진입로 이런 데는. 그런 사실을 많이 지어서 자, 이렇게 지금 막히고 있다. 왜 이렇게 이거를 영일만 대교를 안 놓느냐. 그렇게 해서 그거 사람이 하는 건데 하면 되죠. 사람이 못한 일은 못하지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반드시 가능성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그럼 저기는 국도비나 시비보다는 민간 투자를 많이 유치하는 게 그런 사업으로.
우리 시에서 기본적인 경비를 들여서 행정적인 걸 해주면은 민간 투자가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다. 저는 그 동빈내항과 영일대 해수욕장 그것도 사실은 그래 놓을 것이 아니라 우리 런던 타워브리지처럼 그 공유수면 허가만 딱 내주면 민간업자들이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왜 그 바닷속에 파일만 박으면은 건물을 들어서 일본 고베 가보십시오. 파일 박아서 호텔도 싹 지어놨어요. 물 위에 떠 있는 호텔이죠. 하여튼 이 문제는 뭐 제가 단순한 생각을 이게 자료를 만들어 오신 것이 아니고 여기 그 절차에 보시면은 그 우리가 국토부에 협의한 사항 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용역기관에서 다 용역된 사항이 나와 있기 때문에 좀 참조해 주시고, 이게 사실 좀 두껍게 나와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 다 드릴 수 없기 때문에 간략하게 개요만 이렇게 갖고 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